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장품 책임 판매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하, 하려면 어, 그 판매업소 소재지 에, 지방식약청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 등록 절차를 보면 에, 인터넷을 통해서 절, 어, 접수를 할 수도 있고 우편 또는 어, 방문해서 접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접수를 하게 되면 십 일 만에 처리가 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처리 신청을 할 때 수수료를 납부하게 돼 있는데 인터넷으로 하시면 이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어, 우편 또는 방문으로 신청할 경우는 삼만 원의 수수료를 납부해야 되고요. 이제 이게 처리가 되면 어, 지방 어, 시군구청의 세무과에다가 등록세, 등록을 해야 되는데 등록 면허세를 납부를 해야 됩니다. 예, 그 등록 면허세는 뭐 한 사, 어, 삼만 원에서 한 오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책임 판매업에는 그 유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예, 요것들을 신청서에 같이 기재를 해줘야 됩니다. 첫 번째, 이제 화장품 제조업자가 직접 제조하여 유통 판매하는 경우, 제조까지 같이 하는 경우. 두 번째는 위탁 제조하고 유통 판매만 하는 경우. 세 번째는 수입된 화장품을 유통 판매하는 경우. 네 번째, 네 번째는 수입 대행을 하는 경우, 이렇게 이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이제 요것서 여기서 이제 해당하는 것들을 서너 가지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서류를 이제 어떤 것들을 갖춰야 되는지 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자격에 관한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되고요. 어, 두 번째는 어, 사업자 등록증 사본을 제출해야 돼요. 예, 세 번째는 어, 품질 관리 기준 매뉴얼을 제출해야 되고요. 어, 네 번째는 안전관리 기준 매뉴얼을 제출해야 돼요. 요것들은 이제 안전관리를 어떻게 하겠다, 품질관리를 어떻게 하겠다 하는 어, 계획서를 제출하는 것이죠. 다섯 번째, 이게 이제 품질관리, 향후 품질관리를 어, 위수탁 계획을 통해서 어, 시험, 어, 시험을 해서 제출하겠다는 어, 위수탁 계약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제 자격에 관한 서류예요. 가장 질문도 많이 들어오고 그러는데, 일단 이, 이걸 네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어, 면허증만 제출하면 되는 경우, 두 번째는 어, 졸업증명서만 제출하면 되는 경우, 세 번째는 어, 졸업증명서 플러스 성적증명서, 어, 네 번째는 졸업증명서 플러스 경력증명서, 이렇게 어, 제출하는 경우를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면허증만 제출해야만 되는 사람은 의사 약사예요. 의사 약사는 면허증만 제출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졸업증명서를 제출해야 되는 사람들은 사 년제 이공계 학과를 전공한 사람들, 졸업증명서에 이학사, 공학사, 농학사가 표시되어 있는 사람들은 졸업증명서만 제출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향장학, 화장품과학, 한의학, 한약과 이렇게 기재되어 있는 사람들도 졸업증명서만 제출하면 돼요. 이제 세 번째로 성적증명서까지 필요한 경우, 음, 이거는 의학, 치의학, 수의학, 간호학, 보건학을 전공한 사람들은 졸업증명서 플러스 성적증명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성적증명서를 제출하는 이유는 뭐냐면, 예, 그 생물화학, 생명, 생리, 의학, 화장품, 향장학 요런 과목들을 이십 학점 이상 이수를 해야 돼요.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성적증명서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A학점인지 B학점인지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이십 학점 이상 이수했는지를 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삼 년제 전문학사인 경우는 전문학사인데 이 사람이 화장품 과학과를 전공한 사람, 이 사람만 한, 이 사람들은 졸업증명서 플러스 경력증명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경력은 일 년 이상이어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이 네, 네 가지, 예, 어, 면허증을 제출하는 사람, 졸업증명서를 제출하는 사람, 졸업증명서 플러스 성적증명서를 제출하는 사람, 그 다음에 어, 졸업증명서 플러스 경력증명서를 제출하는 사람, 그렇게 알아봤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경력증명서만 제출하는, 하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뭐냐 하면, 어, 그 화장품 제조 및 어, 책임 판매업체에서 어, 제조 및 품질관리 경력자로 이십사 개월 이상 근무한 자는 어, 경력증명서를 제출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대표자가 책임 판매자를 겸하는 경우에는 역시 똑같이 책임 판매 관리자가 제출했던 서류들, 그 자격에 관한 서류를 똑같이 제출해야 됩니다. 네. 예, 오늘은 예, 여기까지 화장품 제조 판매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예, 아, 화장품 책임 판매업이요. 화장품 제조 판매업이 지금은 화장품 책임 판매업이라고 바뀌었습니다. 저도 이게 화장품 제조 판매업이 입에 어, 익어가지고 자꾸 실수를 하는데요. 화장품 책임 판매업이라고 합니다. 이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등록을 할 때 신청서를 제출하는데요. 제가 이 신청서를 갖고 나왔습니다. 요 한 장에다가 여러 가지 이제 부대 서류들을 이제 같이 구비해서 넣는 건데요. 예, 요거에는 이제 신청인이 들어가고요. 처음에 그 다음에 책임 판매 업소에 대한 것을 기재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책임 판매 어, 관리자, 그 다음에 책임 판매 유형, 제조업 겸업 여부 이런 것들을 기재하게 돼 있어요. 간단합니다. 이 서류를 제출하고 부대 서류를 갖추는 것도 조금 복잡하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품질관리 기준 매뉴얼, 안전관리 기준 매뉴얼, 그 다음에 어, 품질관리 시험 어, 위수탁 계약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조금 까다롭긴 한데요. 어, 차분차분하게 따져보시고 하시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거라 보고요. 어, 전문가, 시간이 급하신 분들은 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